어, 크리스마스 통닭구이를 한번 해볼게요. 아, 원래는 무슨 요즘에 그 오성호텔에서 뭐 추수감사절 <laughs> 외국에 해서 이렇게 칠면조 같은 거 구워서 많이 팔더라고요. 아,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아, 저거 얼마 안 할 것 같은데 집에서 하게 되면 거의 십분의 일 가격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칠면조 유통이 안 되기 때문에 잘 그냥 저는 십팔 호 닭으로 했습니다. 십팔 호 닭으로 해서 버터구이 해볼게요. 난이도는 진짜 제로예요. 이거는 정말 누구든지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말에 집에서 그냥 닭 하나 시켜가지고 버터랑 마늘만 바르면 되거든요. 깨끗이 씻고요. 싱싱한 닭이면 그렇게 냄새가 안 나요. 네, 만들어 볼게요. 하고 자, 십오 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닭 가져올게요. 요 꼬리는 꼭 잘라야 돼요. 꼬리에서 냄새가 나기 때문에 꼬리는 자르고 여기 이런 요거 기름도 제거해주세요. 기름에서 냄새가 나요. 그래서 이제 냄새가 나죠. 요, 여기도 제거하는 게 나아요. 여기서도 비누가 나기 때문에 제거를 해주고요. 닭 목도 냄새가 나서 이왕이면 여기 안까지 여기 안까지 깨끗이 씻어주세요. 됐습니다. 여기 화이트 와인을 뿌려서 일단 이번에 한 번 더 잡아줄게요. 이렇게 하면 하고 그다음에 소금 간해서 뿌려놨습니다. 그리고 조금, 조금 더 재워놓을게요.
아까 깨끗이 씻어서 화이트 와인이랑 소금으로 조금 절여놨고요. 자, 여기에다가 간단합니다. 자, 버터를 발라주면 되는데 버터를 전자레인지에 한 이십 초, 삼십 초 정도만 돌려주세요. 삼십 초 정도 돌린 버터입니다. 자, 이 안에다가 마늘을 넣을 거예요. 양파를 넣으면 수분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 겉바 속촉을 원하지만 그래도 너무 물이 많이 생겨서 양파는 제외하고 대파랑 마늘만 넣어서 할게요. 겉에 버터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맛이 충분히 풍부해지고요. 어, 어린 아이들까지 다 먹을 수 있어요. 우리 서아까지 같이 먹으려고 네, 이렇게 했습니다. 다진 마늘 조금 넣어주고, 자, 여기 안에 버터를 좀 넣을게요. 버터를 넣어서 맛있게. 그리고 대파를 넣겠습니다. 대파를 넣고요. 대파 넣고요. 마늘 넣었고요. 버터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요리실로 묶어줍니다. 다리를 X자로 해서 묶어주세요. 자, 버터 그냥 숟가락 이용해서 간단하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숟가락 이용해서요. 전체 고루고루 버터 마사지를 해주세요. <laughs> 벌써 맛있겠다, 냄새가. 와, 버터 냄새가 너무 좋아. 밑에만 다진 마늘을 살짝 바를게요. 위에 바르면 너무 타거든요. 왜냐하면 한 시간을 구울 거기 때문에.
음. 남은 버터는 나중에 한번 열어서 한 번 더 발라줄 거예요. 자, 오븐에 들어갈 솥에다가 닭을 옮겨주세요. 자, 밑에 기름칠 해주세요. 저는 아보카도 오일로 네, 기름칠을 했습니다. 원래는 여기 이 겉에다가 여기 이렇게 라운드로 이제 야채를 같이 구울 건데요. 닭을 한 시간 정도, 삼십 분, 삼십 분 이렇게 봐가면서 구울 거기 때문에 어, 야채는 따로 해서 나중에 올릴 거예요. 커다란 레몬 하나만 같이 구워서 나중에 반 잘라서 디스플레이 하면 되게 예쁘거든요. 레몬 하나만 올려놓고요. 음, 그리고 로즈마리 여러분 있으면 로즈마리도 하나 꽂아주면 좋습니다. 굉장히 이국적인 맛이 나와요. 로즈마리도 하나 꽂아줄게요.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오븐 온도는 어, 이백 도에서 구울 거거든요. 지금 서아가 자고 있어서 제가 계속 조용히 얘기하거든요.
The
자, 이제 닭고기 옆에 토핑될 야채들인데요. 이거를 같이 오븐에 굽게 되면, 어, 닭이 익는 시간 때문에 야채가 너무 푹 익혀지게 돼요. 그래서 팬에 따로 볶아놨다가 이제 마지막에 꺼내기 한 오 분 전에만 같이 오븐에 다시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네, 볶겠습니다. 저는 요즘에 음, 아보카도 오일 되게 많이 쓰고 있어요. 아보카도 엑스트라 버진 오일이 그렇게 좋대요. 일단 발화점이 이백오십 도 이상이기 때문에 식용유 콩기름보다 훨씬 높거든요. 여러분들도 조금 가격대가 나가도 아보카도 오일 쓰시는 거 추천해요. 이게 올리브 오일보다도 되게 좋대요. 양파, 어, 샬롯인데요. 정말 깨끗이 세척했고요. 베이킹소다랑 맨 마지막에 식초물로도 했어요. 이거 일단 그냥 통으로 다 할게요. 그 먹기 직전에만 껍질 까서 먹기 때문에, 먹을 거기 때문에 훨씬 영양도 많다 그래서 이렇게 볶겠습니다. 그냥 다 넣어주세요. 통마늘도 몇 개 넣을게요. 이거는 우리 토리 거 남겨둬야지. <laughs> 토리 거 남겨두고요. 토마토도
Many
소금 살짝 뿌리겠습니다.
됐어요. 자, 이 정도만 볶아주고 이제 나중에 다시 구울 때 닭 옆에다가 놓을 거예요. 통닭이랑 같이 먹을 간단한 샐러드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어, 그 크리스마스 리스를 준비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어, 혹은 어, 꽃 같은 거를 준비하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베이비 샐러드로 금방 만드는 리스 보여드릴게요. 되게 간단해요, 여러분. 예쁜 접시 준비해 주시고요. 베이비 채소. 자, 베이비 채소를 동그랗게 모양을 내주세요. 여기에 여러분 알록달록 방울토마토 준비해주세요. 자, 요거를 예쁘게 반을 자를 겁니다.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도 해주고 이렇게. 석류. 지금 석류철이잖아요. 겨울이니까 석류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자, 석류를 뿌릴 거예요. 자, 석류를 아, 여러분 하얀 옷에 안 튀게 조심하세요. 짠! 완성됐습니다. 이제 여기 가운데 부라타 치즈를 넣고요. 먹기 직전에 올리브 오일과 소금만 뿌려서 먹으면 돼요. 치즈를 넣고 올리브 오일을 그 다음에 소금을 자, 먹기 직전에 후추 뿌려주세요. 간단한 크리스마스 리스 샐러드. 짠! 완성됐습니다. 서아야 통닭! 통닭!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 서아야 안녕해. 카메라 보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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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크리스마스!
절대 아니야, 서아야. 진짜.